일 번 오비 곱하기 엠엔을 구하라고 하니까 B의 좌표를 구해서 오비의 길이를 일단 구할게요. 그리고 M이 오비의 중점이니까 얘 좌표 나오면 여기 좌표 나오고 에이씨 직선의 식을 구한 다음에 엠엔의 길이 구하려고 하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B의 좌표를 A, B라고 놓을게요. B를 A, B라고 놓고, 그러면 A라는 점의 좌표는 어떻게 놓을 수 있지? X좌표는 똑같고 Y좌표는 에이비의 길이가 사니까 B 더하기 사라고 놓을 수 있고, C의 좌표는 X좌표는 A에다가 비씨의 길이 이니까 A 더하기 이가 되고 Y좌표는 똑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 A하고 C는 원 위에 있는 점이잖아요. 원은 중심이 영 콤마 영, 반지름이 루트 십인 원. 그럼 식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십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A하고 C가 여기 위에 있는 점이니까 대입하면 식이 성립하죠. 대입을 할게요. A, B 더하기 사를 대입하면은 A제곱 더하기 전개할게요. B제곱 더하기 팔 비 더하기 십육은 십 이렇게 될 거고, A 더하기 이, B를 대입하면은 A제곱 더하기 사 에이 플러스 사 더하기 B제곱은 십 이렇게 될 거야. 맞나요? 그러면은 위의 식에서 아래의 식을 빼보자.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빼면은 A제곱 없어지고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팔 비, B제곱도 없어지네요. 십에 십 빼면 없고 십육에 사 빼면은 더하기 십이는 영 이렇게 돼요. A는으로 고칠게요. A는 넘기고 사로 나누면 되죠. 이 비 더하기 삼 이렇게 됐어. 그럼 A가 이 비 더하기 삼이니까 얘를 여기다 대입해가지고 이제 에이비를 구하면 되겠지? 얘를 여기다 대입할게요. 자, A제곱이니까 사 비제곱 더하기 십이 비 더하기 구 A제곱 했고요. 그 다음에 요건 그대로 더하기 B제곱 더하기 팔 비 더하기 십육은 십. 오 비제곱 플러스 이십 비 십육, 구, 이십오, 십 넘어가면은 십오는 영. 오로 나누면 B제곱 더하기 사 비 플러스 삼은 영. 일하고 삼이니까 B가 일이거나 B가 삼 이렇게 되는, 아 잠깐만. B가 마이너스 일이거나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B 대신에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은 A는 일 되는 거고, B 대신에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은 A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죠. 근데 A의 좌표가 양수야, 양수. 양수니까 에이비의 좌표가 이거네요, 이거. 이렇게.
그러면 B의 좌표가 일, 마이너스 일이란 거 알았으니까 일단은 오비의 길이 먼저 합시다. 오비의 길이는 루트 이네요. 루트 이. 이렇게. 자, 그러면 M의 좌표는 오비의 중점이니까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란 거 알았고, 우리는 이제 에이씨의 식을 구해가지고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이용한다고 했죠. 그럼 일단은 에이씨의 기울기 먼저 해보자. 에이씨의 기울기는, 아, 먼저 좌표를 찾아야 되나? A 좌표는 어떻게 돼요? A, B 플러스 사였죠? A, B 플러스 사니까 삼 되고요. 그 다음에 C의 좌표는 A 플러스 이, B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기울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삼에서 일 빼면 이 되고 마일에서 삼 빼면은 마이너스 사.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일 넣으면 삼 나와야 되죠? 일 넣으면 마이, 삼 나오려면 플러스 오. 그러면 이엑스 더하기 y 마이너스 오는 영 이렇게 돼요. 얘하고 어디 사이 거리 구하는 거야? 자, 얘하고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사이 거리, 이게 뭐예요? 이게 엠엔이잖아요. 엠엔 은 이하고 일이니까 루트 오분의 이분의 일 넣으면 일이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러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구의 절대값 뭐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러면 길이가 이 루트 오분의 구 이렇게 되죠. 문제에서는 오비하고 엠엔 곱하래요. 오비의 길이가 루트 이였고 곱하기 얘, 얘는 유리화시키면은 십분의 구 루트 오 이렇게 되죠. 계산하면 십분의 구 루트 십, 얘가 답이네요. 이 번 점 P에서 접선을 그었고 접점을 에이비라고 할 때 Q에서의 접선과 에이비의 교점을 T라고 하자. 에이제곱 더하기 사에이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나왔거든요. 자, 이 티큐가 접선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티비는 이제 활선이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중삼에서 이런 거 배웠죠. 원이 있고 접선하고 현의 연장선이 한 점에서 만났어. 얘를 P라고 하고 여기를 T라고 하면은 여기 에이비라고 하면은 뭐가 성립하죠? 접선의 제곱은 피에이 곱하기 피비, 얘가 성립하죠. 그걸 이용해서 문제 풀려고 해. 얘는 왜 성립하냐? A하고 T 연결하고 T하고 B를 연결하면은 여기는 이각하고 이각이 서로 같고 얘가 공통이라서 별 동그라미 별 동그라미 작은 삼각형하고 큰 삼각형의 닮음이야. 그래서 비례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이거를 구해냈었던 거잖아. 그럼 일로 와보자. 그럼 티큐는 접선이고 길이가 나와 있고 티에이는 알고 싶은 거니까 우리가 에이비의 길이만 뭔지 알면 된다 이거지. 에이비의 길이. 그럼 에이비의 길이를 구해볼 건데 O하고 P를 연결하면 오피의 길이는 오라는 거 금방 알 수 있죠? 얘가 좌표 삼 콤마 사니까 오피의 길이는 오야. 그 다음에 O에서 A에다가 선을 연결하면 접점이니까 수직으로 만날 거고, O에서 B에다가 반지름을 연결하면 수직으로 만나겠죠? 그러면 위에 생기는 삼각형하고 아래 생기는 삼각형이 합동이란 말이야. 합동이니까 여기도 수직으로 만나고 여기를 H라고 할게요. 이렇게. 그럼 오피의 길이가 오고 오에이의 길이는 얼마죠? 오에이의 길이는 반지름이니까 루트 오고, 그럼 에이피의 길이 구할 수 있겠네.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은 이십오 마이너스 오의 루트, 루트 이십이니까 이 루트 오다. 이렇게 구할 수 있어. 그러면은 직각삼각형에서 수선 그은 거잖아요. 직각삼각형에서 수선 그은 거니까 오에이 곱하기 오에이 곱하기 에이피는 오에이 곱하기 에이피는 오피 곱하기 에이에이치, 오피 곱하기 에이에이치가 성립하죠. 그냥 넓이 이용하는 공식이야. 그러면 오에이 곱하기 에이피, 오에이 곱하기 에이피, 그럼 얘랑 얘 곱하는 거니까 십이야. 그 다음에 오피의 길이는 오고, 우린 에이에이치 알고 싶다고. 그럼 에이에이치가 얼마라는 얘기죠, 지금? 에이에이치가 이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은 얘가 수직 이등분 할 테니까 위아래 합동이었죠. 그럼 에이비의 길이가 얼마? 에이비의 길이가 사다, 이런 얘기죠. 그럼 이제 답 쓰는 일만 남았네. 뭐가 성립한다 그랬어? 티큐의 제곱은 티큐의 제곱은 티에이 곱하기 티비, 티에이 곱하기 티비가 성립한다고 했는데 티큐가 삼 루트 오니까 제곱하면은 사십오, 티에이라는 게 small a, 티비라는 거는 a 플러스 사. 근데 문제에서 딱 원하는 게 a제곱 더하기 사에이네요. 지금 여기 a제곱 더하기 사에이잖아. 그럼 정답이 뭐예요? 사십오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삼 번 원 위에 두 점 피큐에 대하여 A 더하기 C분의 B 더하기 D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하시오. X좌표끼리 더한 거 분의 Y좌표끼리 더한 거. 현재는 뭔지 잘 모르겠어. 일단 얘를 표준형으로 고쳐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니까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y제곱 마이너스 십와이니까 y 마이너스 오의 제곱은 구, 이십오, 그러면 삼십사 사용했으니까 마이너스 삼십사 얘 만나서 넘어가면 사 이렇게 되죠. 얘는 중심이 삼 콤마 오고 반지름이 이 원이고 이 원 위에 두 점이 있다 이런 얘기야. 맞죠? 근데 A 더하기 C인데 보통 이제 X좌표끼리 빼고 분의 Y좌표끼리 빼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기울기가 되잖아. 근데 얘는 지금 더한 거란 말이야. 그래서 둘 중에 한 점이 부호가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 부호가 바뀌면은 뺀 거 분의 뺀 거가 돼서 기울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원을 원점 대칭해 보려고. 원점 대칭.
원점 대칭하면은 중심이 뭐가 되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죠. 반지름은 그대로야. 반지름은 그대로인데 이 원 위에 있던 Q라는 점을 한번 이동시켜 볼게요. 원점 대칭하면은 Q라는 점도 원점 대칭하죠. 그 원점 대칭한 점을 Q 다시라고 할게요. 그럼 Q 다시는 마이너스 C 마이너스 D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죠? 그래서 P는 원래 원 위에 있는 점이고 Q 다시는 원점 대칭 이동한 원 위의 점이야. 그러면 피큐 다시의 기울기를 한번 생각해 볼까? 피큐 다시의 기울기? 피큐 다시의 기울기는 A에서 마이너스 C를 뺀 A 플러스 C 분의 B에서 마이너스 D를 뺀 B 더하기 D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게 이거의 최대 최소야. 피큐 다시의 기울기의 최대 최소. P는 원래 원 위의 점, Q 다시는 원점 대칭한 원 위의 점. 두 점을 연결했을 때 기울기가 제일 클 때 제일 작을 때가 언제냐 이런 얘기야. 자, 그러면 이쪽에다 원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좀 잘 그릴게요. 중심이 삼 콤마 오, 반지름이 이인 원. 그 다음에 중심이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오. 여기에 이제 반지름 이인 원. 여기 위에는 한 점하고 여기 원 위에 있는 한 점을 연결했을 때 기울기가 최대일 때가 언제고 최소일 때가 언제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러면은 기울기가 최대가 되려면은 양수면서 더 가파르게 돼야 되니까 이쪽에 제일 끝에 있는 점하고 이쪽에 제일 끝에 있는 점이 연결했을 때 기울기가 최대가 되죠. 근데 이 원이 원점 대칭하고 있기 때문에 얘한테 접하는 접선을 그었을 때 원점을 지나야 돼요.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그려져야 된다 이런 거지. 얘가 기울기 최대. 그럼 기울기 최소일 때는 언제겠어? 기울기 최소일 때는 요렇게 그려질 때겠죠. 요렇게 될 때. 이쪽 끝에 점하고 이쪽 끝에 점을 지날 때 기울기가 최소고, 여기에 있는 접점을 지나고 여기에 접점을 지날 때가 기울기가 최소다 이거지. 그러면은 기울기가 k라고 하면은 요 직선의 식은 y는 케이엑스 이렇게 잡을 수 있잖아요. y는 케이엑스 이렇게 잡을 수 있고 k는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지. 중심이 뭐예요? 삼 콤마 오죠? 삼 콤마 오에서 얘는 케이엑스 마이너스 y는 영 이런 원, 이런 식이지.
그럼 삼 콤마 오에서 A까지 거리는 케이제곱 플러스 일의 루트 분의 삼, 오 대입하면 삼 케이 마이너스 오의 절대값, 얘가 얼마다? 이. 여기 넘기고 제곱할게요. 제곱하면은 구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 케이 플러스 이십오는 제곱하면은 사 케이의 제곱 플러스 사. 이렇게. 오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 케이 플러스 이십일은 영. 이렇게 돼요. 문제에서는 최대값하고 최소값을 어떻게 하래? 합을 구하래. 여기서 K를 구하면 그게 뭐예요? 최대일 때 K하고 최소일 때 K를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굳이 구할 필요 없이 합을 구하면 된다 이거지. 합이 얼마? 오분의 삼십이니까 육이다. 이렇게 돼요. 사 번 세 변의 길이가 루트 오, 삼, 이 루트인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어, 에이비, 비씨, 씨에이 위의 점을 피큐알이라고 할 때 피큐알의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라 이렇게 나왔거든요. 어, 일단은 좌표를 좀 도입할 건데 B를 원점으로 볼 거예요. B를 원점으로 보면은 A의 좌표를 알아야 되거든. 그럼 A의 좌표 알 때 수선을 그어. 여기 딱 수선을 이렇게 그었어. 그 다음에 여기를 T라고 할게. 이쪽을 T라고 하면은 여기 나머지 요 길이가 삼 마이너스 T잖아요. 여기 H라고 합시다. 잠깐. 이렇게. 그럼 에이에이치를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이 다 직각삼각형이죠. 그럼 에이에이치의 제곱은 이렇게 해가지고 T를 구할 수가 있잖아요. 그쵸? 에이에이치의 제곱은 왼쪽에서는 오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될 거고, 오른쪽에서는 에이에이치의 제곱은 얘 제곱 빼기 얘 제곱, 얘 제곱하면은 팔 마이너스 얘는 제곱하면 구 마이너스 육 티 더하기 T제곱, T제곱은 없어져요. 육 티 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넘어 플러스 일이니까 육, T는 일이네. 그럼 얘가 일이면은 얘가 루트 오니까 요 길이가 이거든요. 에이에이치가. 에이에이치가 길이가 이야. 근데 내가 좌표를 도입할 거라고 했죠? 그러면 B를 원점으로 이제 하자. 이렇게 해서 B를 원점으로 할게. 여기를 원점으로 이렇게 만들었어. 그럼 A의 좌표가 일 콤마 이가 되는 거죠. A 좌표 일 콤마 이. 그 다음에 C의 좌표는 삼 콤마 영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에이비의 식은 어떻게 돼요? 에이비의 식은? 에이비의 식은 y는 이엑스야. y는 이엑스. 그래서 P라는 점을 잡아줄 거야. P라는 점을 잡아줄 건데 A, 이에이라고 P라는 점을 잡을게요. y는 이엑스 위에 있는 점이니까. 그럼 이제 하나씩 해보자. 우리가 해야 될 거는 피알 더하기 알큐 더하기 큐피 이렇게 해야 되는데 피알 더하기 알큐 먼저 보자. 자, P에서 R 갔다가 R에서 Q까지 가는 최소값을 구하고 싶어. 얘하고 얘만 먼저 하고 싶어. 근데 이 직선을 기준으로 피큐가 같은 쪽에 있잖아요. 그러면 둘 중에 한 점을 이 직선을 기준으로 대칭이동시키자 뭐 이렇게 하는 거잖아. 맞아요? 그러면 내가 P를 좌표로 잡았으니까 P를 대칭이동시키려고 해요. 에이씨 직선을 기준으로 P를 대칭이동시켜서 요 점의 좌표를 P-라고 할 거야. 그럼 P-라는 점의 좌표를 C, D라고 놓고 C하고 D가 A로 나타내줘, A로 나타내줘야 되는 거죠. 자, 이게 수직 이등분 할 거니까. 그럼 중점 조건과 수직 조건으로 C하고 D 구하면 되는 거죠? 그럼 에이씨의 식을 알아야 돼. 에이씨는 식이 어떻게 되니? 에이씨는 자, 일에서 삼에서 일 빼면 이고 영에서 이 빼면 마이너스 일이네, 기울기가. y는 마이너스 x, 일 넣으면 이 나와야 되니까 플러스 삼 이렇게 되는 식이야. 그러면 수직 조건, 중점 조건 할게요. 첫 번째, 기울기. 얘하고 얘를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는 C 마이너스 A분의 C 마이너스 A분의 D 마이너스 이에이. 얘가 기울기인데 얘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면 얘는 수직이니까 기울기 일 돼야 되죠. D 마이너스 이에이는 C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고 우리는 C하고 D를 구하는 거야. C 마이너스 D는 마이너스 A 넘어가면 마이너스 A 일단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얘와 얘의 중점이 직선 위에 있다 이렇게 풀려고 해. 그럼 중점의 y좌표가 이분의 이에이 더하기 D거든. 여기다 넣을게. 이분의 이에이 더하기 D y좌표 여기다 넣었어. 는 마이너스 x좌표. x좌표는 A하고 C죠. 이분의 A 더하기 C 더하기 삼 이렇게 됐어. 양변에 이 곱하고 정리하자. 이에이 더하기 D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C 플러스 육. C 더하기 D는 이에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에이 플러스 육 이렇게 돼요. 우리는 C하고 D를 찾는다고 했죠. 자, 얘하고 얘를 더하면 이씨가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육이니까 C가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삼 이렇게 돼요. C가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삼이 된다고. 그럼 D는 어떻게 돼요? C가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삼 넘어가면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삼이죠? 그럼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이렇게 돼. 얘가 뭐야? P 다시란 점의 좌표야. 우리는 P 다시를 구했어. 자, P 다시 중요하니까 빨간색으로. P 다시 점의 좌표는 C, D니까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삼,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이렇게 됐다고.
그 다음에 여기 보자. 그러니까 이제 피알은 뭘로 바꾼 거야? 알피 다시로 이제 바꾼 거죠. 얘를 여기로. 그 다음에 피큐 더하기 큐알 볼게요. 피큐 더하기 큐알도 이 직선을 기준으로 피알이 이제 같은 쪽에 있잖아. 이번에는 P를 이 X축을 기준으로 대칭 이동시키고 여기를 피 투 다시라고 할게. 이렇게 대칭 이동. 피 투 다시. 근데 피 투 다시는 좌표를 금방 구할 수 있죠. X좌표는 얘랑 똑같고 Y좌표는 어떻게 돼요? 얘가 이에이면 얘는 마이너스 이에이다 이렇게 되겠지? 그럼 원래는 큐피 해야 되는데 피 투 다시 큐로 바꿀 수 있는 거지. 봅시다. 피알을 뭘로 바꾼다고? 피 다시 알로. 이렇게 바꾸고 더하기 알큐는 그대로 가고요. 더하기 큐피를 뭘로 바꿔? 큐피 투 다시 이렇게 바꾼다고. 그러면 자, 얘에서 얘 연결, 여기 연결, 이렇게 연결한 거의 최소값이죠. 그럼 최소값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 요 점하고 요 점을 일직선으로 연결하는 거, 얘가 최소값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의 최소값은 P 다시 피 투 다시 얘가 최소값이 된다 이거지. 그럼 P 다시 피 투 다시만 계산하면 되겠네요. 맞죠? P 다시 피 투 다시만 계산하면은 거기 문제에서 최소값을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일단 우리는 P 다시 피 투 다시에 제곱으로 구할게. 나중에 루트 씌우면 되니까. P 다시는 이거고 피 투 다시는 뭐야? A, 마이너스 이에이잖아. 아래다 써놓을게. 피 투 다시 A, 마이너스 이에이. 두 점 사이의 거리. 얘에서 얘 빼고 제곱하면 삼 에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얘에서 얘 빼고 제곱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렇게. 루트 안 씌울게. 전개하면은 구 에이 제곱 에이 제곱이니까 십 에이 제곱이고 마이너스 십팔 에이 여기는 육 에이 마이너스 십이 에이 그 다음에 구, 구, 십팔. 표준형 고치면 되죠. A의 제곱 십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오분의 육 에이. 완전 제곱식 되려면은 나누기 이한 거의 제곱. 마이너스 오분의 삼의 제곱이니까 이십오분의 구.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구는 얘 만나서 마이너스 오분의 십팔 더하기 십팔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럼 얘는 계산하면은 얼마예요? 오분의 십팔 곱하기 사? 사, 팔. 여기만 계산하면 이게 얼마지? 오분의 칠십이? 이렇게. 그럼 결국에 정답이 뭐야? 얘는 루트 오분의 칠십이거든요. 루트 오분의 칠십이. 루트 오는 일단 두고 칠십이는 삼십육 곱하기 이니까 육 루트 이. 유리화시키면 오분의 육 루트 십. 얘가 답이네요.